아멘.
할렐루야.
아멘.
2000여 년 전에 하나님의 독생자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에 초림하심으로 인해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세상에 초림하신 그리스도께서 인류의 죄를 대속하시기 위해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습니다. 하지만 그리스도께서 돌아가셨다고 해서 그리스도의 사역이 종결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리스도의 영이신 성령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사역이 온 세상을 향해 확장되고 있습니다.
아멘.
여러분, 그리스도께서 인류의 대속을 위해 십자가에서 고난을 당하셨을 뿐만 아니라 당신을 믿는 자들에게 생명의 부활을 주시기 위해 장사한 지 사흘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의 대속과 부활은 복음을 믿는 자들에게 베풀어 주시는 온 세상을 위한 구원인 줄 믿습니다.
아멘.
또 그리스도의 대속과 부활의 복음은 완악한 인류에 대해 인내하시고 세상 끝날까지 이루시는 구원인 줄 믿습니다.
아멘.
이 때문에 승천하신 그리스도께서 인류의 구원을 위해 당신의 영이신 성령을 이 세상에 보내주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런데 그리스도의 영이신 성령께서는 바람같이, 불같이, 생수같이 온 세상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본문에서와 같이 복음을 영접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나라의 복을 주시고 역사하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그리스도께서는 대지에 씨 뿌린 자의 비유를 들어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씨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때문에 심령의 대지에서 씨앗을 받아들이기만 하면 반드시 뿌려진 씨, 즉 말씀이 싹을 틔우고 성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씨앗을 뿌렸을지라도 하루아침에 열매를 추수할 수가 없듯이 주께서 성령을 통해서 우리의 심령의 대지에 뿌린 씨앗의 열매가 하루아침에 나타나지 아니하는 것입니다. 또 우리의 간절한 소망의 씨가 하루아침에 나타나지 아니하는 것입니다. 세월을 통해서 신령한 열매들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또 세월을 통해서 우리의 소망의 열매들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본문에서 그리스도께서 씨 뿌린 자의 비유를 통해서 말씀하신 것 같이 세 가지 모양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의 임재로 인한 충만한 축복이 점진적으로 나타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신 축복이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났습니다. 이미 복음이 우리에게 시작되었고 시작된 복음이 점진적으로 확장되고 있습니다. 또 우리는 충만한 결실을 향해 한 걸음씩 나아가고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저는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는 점진적인 복음의 축복에 대해 알아보고 성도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따라합시다. 첫째로, 말씀의 씨가 싹을 틔운다.
첫째로 말씀의 씨가 싹을 틔운다.
여러분, 천국의 축복은 무엇으로부터 나타나는가? 말씀으로부터 나타나는 거예요. 여러분, 인간의 말은 수없이 불발이 돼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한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약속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런데 그 놀라운 축복이 말씀에서부터 시작이 된다. 말씀이 우리 가운데 뿌려졌을 때 우리에게는 축복의 시발점을 갖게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예수 믿는다고 했을 때 우리에게는 말씀이 있어야 돼요. 말씀. 내가 구체적으로 뭘 어떻게 믿냐 이 말이에요. 그 약속을 믿고 반드시 그 약속에는 우리에게 하나님이 명령하신 것이 있어요. 믿으라. 그러면 구원을 준다. 이렇게 하라. 복을 주시겠다. 이런 여러 가지 전제가 있고 약속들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참으로 많은 비전을 가진 자면은 우리에게는 말씀이 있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본문에서 씨 뿌린 자가 대지를 주의 깊게 준비하고 씨를 뿌렸습니다.
아무런 대지에다 씨를 뿌리는 것이 아니고 정말로 주의 깊게 대지를 살피고 씨를 뿌렸습니다. 그리고 씨 뿌린 자는 더 이상 씨를 뿌리지 아니하고 밤에는 잠을 자고 낮에는 일어나서 자기의 일상에 종사했습니다. 이는 씨 뿌린 자가 더 이상 씨를 관리하지 아니했다는 말씀입니다. 하지만 관리하지 아니한 씨가 싹을 틔우고 자라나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는 씨는 하나님의 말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말씀입니다. 이 때문에 누구든지 말씀의 씨를 받아들이기만 하면 정말로 진실함으로 말씀의 씨를 자기의 믿음의 대지에 받아들이기만 하면 반드시 싹이 돋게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주권에 의해서 싹이 돋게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자연의 힘, 즉 햇빛과 공기와 비내림을 통해서 대지에 뿌려진 씨앗이 자랐듯이 심령의 대지에 뿌려진 말씀의 씨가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돌보심에 의해서 자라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따라합시다. 본문 26절에서 28절 상반절 말씀.
본문 26절에서 28절 상반절 말씀.
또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는 사람이 씨를 땅에 뿌림과 같으니 그가 밤낮 자고 깨고 하는 중에 씨가 나서 자라되 어떻게 그리 되는지를 알지 못하느니라.
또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는 사람이 씨를 땅에 뿌림과 같으니 그가 밤낮 자고 깨고 하는 중에 씨가 나서 자라되 어떻게 그리 되는지를 알지 못하느니라.
땅이 스스로 열매를 맺되 처음에는 싹이요.
땅이 스스로 열매를 맺되 처음에는 싹이요.
믿습니까?
아멘.
여러분, 말씀의 씨가 스스로 자란다고 했습니다. 이는 인간의 능력이 아닌 하나님께서 당신의 주권으로 인해 말씀의 씨가 싹을 틔우고 자랄 수 있는 조건을 만든다는 뜻입니다. 예컨대 하나님께서는 성도의 마음, 즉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주관하시는 줄 믿습니다. 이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혼의 작용을 도와주셔서 우리의 신앙이 자랄 수 없도록 해방하는 요인을 발견하게 하시고 성령을 의지하여 분투하도록 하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함으로 중생, 즉 싹을 틔우듯이 구원의 은혜를 받은 저와 여러분이 구원으로 인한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하시는 것입니다.
아멘.
더욱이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들을 통해서 영광을 받으시는 줄 믿습니다. 변화된 거룩한 인격을 통해서 영광을 받으시고 또 거룩한 비전, 즉 사명 감당을 통해서 영광을 받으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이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성도들에게 소원을 불어 넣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따라합시다. 빌립보서 2장 13절 말씀.
빌립보서 2장 13절 말씀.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영혼을 주관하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기쁘신 뜻을 위해 우리의 생각을 주관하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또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기쁘신 뜻을 위해 우리의 마음을 주관하시는 줄 믿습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기쁘신 뜻을 위해 성도의 삶의 주체가 되셔서 특별한 소원을 불어넣어 주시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성도들의 삶의 주체가 되셔서 당신이 의도하신 방향을 쫓아 성도를 인도하시는 줄 믿습니다. 당신이 의도하신 방향을 쫓아 저와 여러분을 인도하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영적인 성숙한 삶을 지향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거룩한 비전을 쫓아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아멘.
그런데 이 모든 것이 대지에 뿌려진 씨앗처럼 미미하게 시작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간섭, 하나님의 통치로 인해 풍성한 축복의 열매를 맺는 결과물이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성령께서 도와주시는 역사로 인해 능력이 나타나고 성령께서 도와주시는 역사로 인해 인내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마침내 믿음의 영향으로 인해 풍성한 축복의 열매들이 나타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신령한 축복의 열매들이 나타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광대한 사역을 이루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의 말씀이 우리를 인도하시도록 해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주의 말씀이 우리의 생각을 움직이도록 해야 하는 것입니다. 주의 말씀이 우리의 마음을 움직이도록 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따라합시다. 둘째로, 말씀의 씨가 성장한다.
둘째로 말씀의 씨가 성장한다.
여러분, 우리의 믿음의 대지에, 우리의 심령의 대지에 하나님의 말씀이 뿌려진 것이 축복의 시발이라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말씀은 약속을 담고 있기 때문에 바로 그 말씀은 축복의 시작이에요. 그런데 그 시작된 그 말씀이 뿌려졌을 때 그냥 여러분 그 씨로 머물러 있지 아니하고 썩어서 싹을 틔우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점진적으로 이제 축복이 나타나는 거예요. 여러분, 싹을 틔운다는 게 뭡니까? 그 씨가 생명력이 있다는 것을 증거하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을 조차 미미하지만 어린아이가 어머니에게 순종하듯이, 어린아이가 아버지에게 순종하듯이 말씀을 조차 순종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농부가 씨를 뿌리기에 주의 깊게 대지를 준비했다면 그 대지는 필경 싹을 틔울 만한 좋은 토양인 것입니다. 어떤 농부가 좋은 데 씨를 뿌리지 좋지 않은 데 씨를 뿌리겠습니까? 최대한 좋은 조건을 만들어서 씨를 뿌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본문의 비유에서 대지에 뿌려진 씨가 싹을 틔우고 자라기 시작했습니다. 이러하듯 진실함이 전제된 심령밭에, 진실한 믿음이 전제된 이 믿음의 대지에 뿌려진 복음의 씨앗은 반드시 싹을 틔우고 자라게 되는 것입니다. 복음의 씨앗이 썩지 아니하는 까닭에 자라게 되는 것입니다. 복음의 씨앗이 영원한 까닭에 자라게 되는 것입니다. 모든 악조건을 극복하고 자라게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따라합시다. 본문 28절 상반절에서
본문 28절
상반절에서
중반절까지의 말씀.
중반절까지의 말씀.
여러분 따라하시겠습니다. 땅이 스스로 열매를 맺되 처음에는 싹이요 다음에는 이삭이요.
땅이 스스로 열매를 맺되 처음에는 싹이요 다음에는 이삭이요.
여러분, 본문에서 땅이 스스로 열매를 맺었다고 말씀했습니다.
이는 농부가 수고했음에도 불구하고 아닌 창조자의 간섭으로 자랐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하기 위해서, 진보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애를 쓰는지 몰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아멘.
예컨대 씨앗이 싹을 틔우고 자라서 열매를 맺기까지 긴 날들이 지나는 것입니다. 그런데 곡식이 성장하는 데 있어서 훼방하는 여러 요인이 따르는 것입니다. 예컨대 가뭄이 들기도 하고 병충해가 틈타기도 하고 잡초가 대적처럼 일어나서 곡식이 취할 영양분을 탈취해 가기도 하는 것입니다. 이러하듯이 신앙의 성장도 순탄하지 아니한 것입니다. 영적으로 자라지 못하도록 훼방하는 현실이 있고 여러 모양으로 역사하는 사탄의 훼방이 있습니다. 하지만 말씀의 씨가 영원한 까닭에 말씀의 씨를 받는 우리에게 성장을 위한 영적인 작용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주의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까닭에 성도의 영혼이 작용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영혼이 작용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영혼이 작용하는 까닭에 우리가 성장을 위한 기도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의 성령께서는 기도하는 성도에게 의지를 강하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주의 성령께서 기도하는 성도에게 인내의 능력을 주셔서 성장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주의 성령께서 기도하는 성도에게 분투의 능력을 주셔서 성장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주의 성령께서 기도하는 성도에게 믿음의 능력을 주셔서 성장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주의 성령께서 기도하는 성도에게 힘쓰고 애쓰게 하셔서 성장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아멘.
주의 성령께서 기도하는 성도의 삶을 적절한 환경으로 인도하시고 성장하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주의 성령께서 기도하는 성도에게 지혜를 더하셔서 성장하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결국 주의 성령께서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자라나기까지 성장하기까지 우리 영혼의 작용과 우리의 지정의를 사용하시고 모든 환경을 사용하시는 줄 믿습니다.
이렇게 하여 주의 성령께서 저와 여러분이 주의 형상을 닮아가도록 역사해 주시고 또 거룩한 비전을 좇아 하나님의 뜻을 다 이루기까지 성장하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현재 시점에서 성도 여러분의 각자의 기도 제목을 발견하고 복음에 합당한 삶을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도와달라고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의 풍성한 필요를 위해 기도해야 됩니다.
아멘.
분투의 능력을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아멘.
신앙의 진보와 주의 영광을 위한 거룩한 비전의 성취를 통해서 주의 나라가 확장되고 복음이 힘있게 선포될 수 있도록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따라합시다. 셋째로, 말씀의 씨가 무르익는다.
셋째로 말씀의 씨가 무르익는다.
여러분, 하나님의 성령께서 우리의 심령밭에 말씀의 씨앗, 우리의 믿음의 대지에 말씀의 씨앗, 즉 복음의 씨앗을 뿌리셨습니다. 그런데 싹을 틔우고 자라게 하시는 것이 마침이 되게 하시려고 씨 뿌린 것이 아닙니다. 씨앗이 싹으로 일어나고 자라서 열매를 맺게 하시기 위해서, 무르익게 하기 위해서 씨앗을 뿌린 줄 믿습니다. 이 때문에 여기 모인 우리는 하나님께서 뜻하신 열매를 위해 여러 모양으로 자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풍성한 열매를 맺는 우리를 추수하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무르익은 우리를 추수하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뜻하신 그리스도의 사역이 완성되는 순간 낫을 대서 추수하시는 줄 믿습니다. 따라합시다. 본문 29절 말씀.
본문
29절 말씀.
열매가 익으면 곧 낫을 대나니 이는 추수 때가 이르렀습니다.
열매가 익으면 곧 낫을 대나니
이는 추수 때가 이르렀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열매는 구원받은 성도 개인을 가리킵니다. 또 여기서 열매는 성령의 능력으로 인해 변화받고 성화되고 있는 성도를 가리킵니다. 저와 여러분의 성숙한 신앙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또 여기서 열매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거룩한 사명 감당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사명 감당이 무르익었을 때, 사명 감당의 열매뿐만 아니라 그 사명 감당이 무르익었을 때 낫을 대어 추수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이때 양극단의 사건이 발생하는 것입니다.
가라지는 불 가운데로 던져지고 알곡은 창고에 들어가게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이 때문에 하나님의 뜻이 세상 가운데 무르익게 되는 순간 하나님께서는 세상의 종말을 고하시고 세상을 심판하시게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또 성도 개인에 대한 하나님의 뜻이 무르익어 갈 때 하나님께서 무르익은 곡식에 낫을 대서 추수하시는 것 같이 저와 여러분을 당신의 나라로 불러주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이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추수하기에 낫을 대실 수 있도록 좋은 날을 위해 준비하고 복음에 충실한 실제적인 삶을 살아야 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이 세상에 모든 사람 중에 우리가 최고로 최선으로 출세를 했어도 하나님 나라보다 더 좋은 곳은 없어요.
아멘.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그 시점이 가장 복된 삶인 줄 믿습니다. 이래서 우리는 그때를 위해서 준비를 해야 된다.
아멘.
우리는 큰 산처럼 느껴지는 사회 문제로 인해 세상을 떠났으면 하지 말아야 합니다. 취업난으로 인해 세상을 떠났으면 하지 말아야 합니다. 가난의 문제로 인해 세상을 떠났으면 하지 말아야 합니다.
아멘.
질병이나 기타 고통의 문제로 인해 세상을 떠났으면 하지 말아야 합니다.
아멘.
자살을 생각하지 말아야 합니다.
아멘.
오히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구원을 완성하시는 날, 즉 완전한 나라, 천국을 기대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때 추수하시도록 영적으로 무르익도록 준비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세상에 대한, 어차피 세상은 소망이 없어요. 이 소망이 없는 세상에서 무엇인가 채워지지 않는다고 해서 온갖 부정적인 생각을 다 할 것이 아니라 그 가운데서 하나님이 나를 추수하시도록, 내가 무르익어야 추수하기 때문에 내가 무르익도록 우리는 준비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회개의 열매를 맺으며 무르익도록 준비해야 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의도하신 믿음의 분량에 이르도록 무르익도록 준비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사명감당이 무르익도록 준비해야 합니다. 여러분, 저는 하나님께서 저에게 낫을 대실 날을 위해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 날이 인간적으로 말하자면 죽음의 날이에요. 사망의 날이에요. 그런데 성경에 보니까 그 날은 우리에게 가장 복된 날이더라.
아멘.
그래서 저는 하나님께서 낫을 대실 날을 위해 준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사명을 다 마치기 위해 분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사명 감당의 분량을 채우기 위해 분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집필, 하나님께서 정한 분량의 문서 선교를 위해 분투하고 있습니다. 문서 선교와 더불어 교회 부흥을 위한 사역을 위해 전도자 파송을 준비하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문서 선교와 기타 선교를 위한 법인 설립 요건이 준비되도록 기도하고 있습니다. 교회 건축을 위한 헌금을 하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에게 정하신 사명감당과 더불어서 하나님께서 정하신 사명감당의 분량이 익어갈 수 있도록 실무를 감당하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무르익을 때 우리를 추수하시는 까닭에 기도하고 열정을 다해 사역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실제적인 삶을 살아야 합니다. 농부가 무르익은 곡식을 추수하는 것 같이 하나님께서 무르익을 즈음에 우리를 추수하시는 까닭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며 우리를 추수하시도록 준비하는 실제적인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 상황에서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며 천국을 준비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예컨대 자녀들이 성년이 되기까지 돌봐주는 세월을 지날 때에도 그 시간이 천국을 준비하는 자신을 위한 삶이 되게 해야 하는 것입니다. 아내로서의 역할과 남편으로서의 역할을 할 때에도 천국을 준비하는 자신을 위한 삶이 되게 해야 합니다. 어디서든지 무슨 일을 하든지 어떤 입장에서든지 어떤 형편에서든지 천국을 준비하는 자신을 위한 삶이 되게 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낯을 대실 수 있는 시간을 준비하는 자신을 위한 삶이 되게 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만큼 신앙이 자라서 무르익고 하나님 분량만큼 신앙이 무르익고 하나님께서 뜻하신 풍성한 달란트를 남기고 하나님께서 정하신 만큼 사명 감당이 무르익어 가도록 성령의 능력으로 새로워지고 분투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것을 찾는다는 사실을 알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받을 상급과 칭찬을 우리가 생각하고 우리는 하나님께서 낯을 대실 그날을 위해서 준비하고 분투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